할렐루야. 네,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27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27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아멘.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아멘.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을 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크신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이 시간에 중보할 때에 내일 우리 연합 남선교회 첫 번째 모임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 시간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은혜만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 헌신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여러 자리에서 헌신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날마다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요동하게 하는 일들도 있고 때론 기쁜 일도 많이 있습니다. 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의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붙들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죄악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죄악들도 주 앞에 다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우리의 삶의 문제도 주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일들도 주 앞에 다 내려놓고 우리가 주 앞에서 기뻐하며 주 앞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찬송하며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하나님 연합 남선교회 첫 번째 모임이 진행되게 됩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그 시간이 성령께서 하나님 운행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시고 친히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모인 한 분 한 분의 삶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날 수 있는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 가운데 여러 자리에서 이모저모로 헌신하며 충성할 수 있는 많은 하나님 섬김이 선생님들 많은 분들을 주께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섬김의 자리가 복되게 하시고 주님 주께서 평안하게 하시고 주님 강건케 하시고 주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마음껏 하나님 주께서 맡겨주신 자리에서 그 모든 자리에서 우리가 충성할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도 주의 언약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살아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에스더 9장 17절 말씀부터 28절까지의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에스더 9장 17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까지입니다.
에스더 9장 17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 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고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 속에 있게 하시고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한 그 뜻대로 우리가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교회를 세우시고 여기까지 이 순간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주인이시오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교회가 세워지고 여러 곳에서 이모저모로 헌신하고 충성하시는 많은 섬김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 한 분 한 분의 삶도 주께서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그 섬김의 자리가 복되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맛보는 거룩한 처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가정을 평안함으로 함께 하시고 주께서 강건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주께서 부으신 은혜로 새 힘을 덧입고 맡겨주신 자리에서 우리가 꽃 피우며 열매 맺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그리고 길한 날을 날마다 맞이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왕이면 슬픔과 애통의 일은 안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한 분 한 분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수환 목사님, 양대성 우리 성도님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광고 말씀 드리겠는데요. 내일 우리 남선교회 드디어 첫 번째 모임을 갖게 됩니다. 모이는 시간부터 끝마치는 시간까지 정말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하고요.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그 자리에 모여있는 모든 분들 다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한마음 되어서 주님의 이 몸된 교회를 거룩하게 세우는 기둥과 같은 그런 우리 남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이 또한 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교회에 헌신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앞에서 반주하시거나 그 다음에 지난주는 우리 중고등부 예배를 드렸는데요. 아이들이 <laughs> 함께 또 찬양하기도 하고 아이들 중에서도 헌금바구니도 돌리기도 하고, 이모저모 모든 자리가 다 섬김과 헌신의 자리입니다. 교회학교, 특히 여름 수련회와 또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고요. 모든 헌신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에스더서 마지막 말씀이고요.
부림절이 생겨난 배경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림이라는 것은 제비라는 뜻이에요. 24절 중반절에 보면 부르 곧 제비를 뽑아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날을 부림절로 유대인들이 명절로 세우게 되고 계속 지키게 되는 어떻게 해서 이 부림절이 생겨났는가에 대해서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더서를 마지막 마무리 지으면서 저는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에스더서에는 유난히 잔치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에스더서의 첫 장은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고요. 1장이죠. 그리고 2장은 에스더가 왕후가 된 다음에 잔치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5장과 7장은 에스더가 그 하만을 이제 죽이기 위해서죠. 그 올무에 가두기 위해서 에스더가 베풀었던 잔치가 나옵니다. 1장부터 7장까지의 잔치는요, 유다인들은 결코 참여할 수 없는 그런 잔치였어요. 그들만의 리그라고 얘기하죠. 그들만이 하고 있는, 베풀고 있는 그런 잔치입니다. 포로지에 잡혀있는 유대인들은 그 깊은 좌절과 절망감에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고 결코 이 잔치 자리에 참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요, 그 페르시아에 흩어져 있는 모든 유다인들이 이 잔치 자리에 참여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잔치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는데요. 17절, 18절에 보면은 17절은 제가 18절은 여러분들 읽어보시겠습니다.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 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아멘. 잔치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런데 18절에 보면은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이라고 돼 있습니다. 수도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서울에 있는 유다인들이 그 잔치를 베푼 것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잔치는요, 이 수도에 살고 있었던, 수산에 살고 있었던 유다인들만 잔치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19절에 보면은 아주 지방의 아주 깊은 시골에 있는 유다인들도 잔치 자리에 참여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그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잔치는요, 도시에 있었던 그 유다인들, 도시에 있는 유다인들이라는 것은요, 조금 그래도 유다인들 중에서도, 포로로 잡혀온 유다인들 중에서도 그래도 약간 지식층, 그리고 조금 어떤 그 지위를 가질 수 있는 그 사람들을 뜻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만 잔치를 베풀었던 것이 아니라 시골의 유다인, 그리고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라고 돼 있죠. 성이 없는 곳에 사는 분들이 있었어요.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 당시에는 성 안에 들어가 있어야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성 밖에 산다라는 것은 위험으로부터 그냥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시골 중에서 성이 없는 곳에 사는 사람들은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도 이 잔치 자리에 함께 참여하고 잔치를 베푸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달월 14일과 15일을 명절로 삼았어요. 부림절로 이렇게 삼아서 이것을 기념하면서 대대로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역사를 행하신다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때로는 근심이 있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지만 마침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바꾸셔서 잔치상을 베푸시고 우리가 그 잔치에 하나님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시편 23편 5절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상을 차려주다 라는 말은요, 아라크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단어는요, 무엇 무엇인가를 길게 늘어뜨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수 앞에서 상을 차려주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상을 차려준 겁니다. 그런데 어떤 상을 차려주냐면 길게 늘어뜨리는 상이에요. 그러니까 잔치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었던 은혜는요, 원수 앞에서 큰 잔치상을 차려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 시편 23편 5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라고 이렇게 새번역 성경에서는 번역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잔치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고 결국 우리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갈릴리에 가면은요, 베드로 수위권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는 멘사 크리스티라고 새겨진 큰 돌이 있어요. 이 돌에 멘사 크리스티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는 것이죠. 이 멘사 크리스티는요, 예수님의 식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 돌이 멘사 크리스티냐? 여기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식탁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돌에 멘사 크리스티라는 말을 새겼는데요. 어떤 배경에서 이 멘사 크리스티가 진행되게 되냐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못 박혀 돌아가시잖아요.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특별히 베드로는 예수님을 3번 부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죠. 그런데 제자들은 물고기를 잡으러 고향으로 다 돌아가 버렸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찾아가시죠. 찾아가셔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은 이후에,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오셔서 예수님께서 아침밥을 마련해 주십니다. 아침상을. 그 잡은 물고기를 가지고 아침 상을 제자들에게 펼쳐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멘사 크리스티인데요. 여러분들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둘씩 보내셨을 때에 귀신도 떠나가는 역사를 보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멘사 크리스티, 예수님의 식탁을 펼쳐주셨다면 제자들의 마음은 하늘, 어깨가 확 펴졌을 거예요. 그런데 이 멘사 크리스티가 예수님의 식탁이 펼쳐지었던 그 자리는요, 제자들이 패배감이 가득했던 자리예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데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옛날의 삶으로 돌아갔던 자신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다시 우리의 삶을 이끄셔서 사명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펼쳐놓으신 식탁, 그 식탁이 바로 멘사 크리스티고, 이 식탁은요, 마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잔치상과 같은 그런 상인 것입니다. 원수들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공격을 해요. 너는 안 돼. 너 예수님 부인했잖아.
내가 예수님 앞에 지은 죄를 한번 생각해봐. 너의 상황과 형편들을 생각해봐. 라고 끊임없이 원수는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원수 앞에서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세요. 제자들에게 차려주신 것처럼. 그리고 그 상을, 잔치상을 먹고 다시 힘을 얻고 주님을 위해서 믿음으로 달려가라고 제자들에게 사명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고 지치고 고날 때도 있고 때로는 내 믿음이 이거밖에 되지 않나라는 마음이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원수 앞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축제를 벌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계속해서 기념하라. 마치 부림절을 기념하라, 계속해서 기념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념하고 기억하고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으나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에스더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의 삶에 원수 앞에서 상을 차려주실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이 땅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메시지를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바꾸셔서 잔치상으로 베푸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찬송하시는 그리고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겠는데요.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이 변화되어서 하나님 주님의 잔치 자리에 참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깊은 시름 가운데 있는 마치 제자들과 같은 그런 마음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상을 차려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붙들고 기억하고 기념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고요. 우리 남선교회를 위해서도 모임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바꾸셔서 우리의 삶의 슬픔을 바꾸셔서 기쁨으로 바꾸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님 함께 하시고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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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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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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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 주여 우리 영에게 주님 오 주여 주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시옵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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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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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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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시옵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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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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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주시옵소서.